새 나무의 소원 이야기를 아십니까? 어느 산속 세 그루의 나무는 소원이 있었는데 첫 번째 나무는 왕을 모시는 멋지고 화려한 침대가 되고 싶었고 두 번째 나무는 바다를 항해하는 큰 배가 되기 원했습니다. 세 번째 나무는 높이 높이 자라나 하늘을 향해 서 있고 싶었죠. 세월이 흘러 왕을 모시는 침대가 되기 원했던 첫 번째 나무는 말구유로 만들어졌고 큰 배가 되고 싶었던 두 번째 나무는 갈릴리라는 호수에서 고기를 잡는 작은 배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높이 자라 있길 원했던 세 번째 나무는 죄인을 매달아 놓는 십자가가 됐습니다. 이 세 나무는 모두 원래 원했던 모양은 아니었지만 소원했던 대로 첫 번째 나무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태어나 누우셨던 침대가 됐으며 두 번째 나무는 예수님이 타셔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다니셨던 배가 된 거죠. 세 번째 나무는 예수님이 달리신 온 인류를 구원한 십자가가 됐습니다. 이들은 모두 자신이 소원했던 것보다 더 영광스럽고 존귀하게 된 것입니다. 우리가 어떤 소원을 하든지 하나님께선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우리의 바람보다 훨씬 더 좋은 것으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. 아멘. 여의도 순복음 시흥교회 변성우 목사님의 나무의 소원, 우리의 소원.